목사님, 또 모든 교역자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더욱 많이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아마 그렇게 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폭우로 말미암아서 많은 생명들이 사망을 당하고 또 재산 피해가 굉장한 것입니다. 저희들이 바라기는 유족들 하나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실 바라고 또 소외가 속히 복구돼서 이 민족이 새롭게 잘 출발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를 말미암아서 세계적으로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이럴 때를 통해서 세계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믿고 주님 앞에 많이 많이 돌아와서 하나님 잘 섬기는 백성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세계 질서가 재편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본주의였습니다. 사람 위주였습니다. 이제는 이후로는 하나님 위주로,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의 잘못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 용서를 받고 교회가 바로 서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도 바로 돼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광복 기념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날에 해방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해방을 주신 것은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절대로 우리 인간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출애굽을 했습니다. 굉장히 약하되 약한 노예가 어떻게 해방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역사로 홍해도 건너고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복지까지 갔습니다. 우리나라 마찬가지입니다. 약소국가였습니다. 절대로 해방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해방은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살게 된다고 했는데 문자 그대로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우리나라가 지금 형편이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외교나 안보나 경제는 거의 파탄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주체 사상이라든가 사회주의, 또 정부, 연방제 이런 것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만든 제도가 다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자유민주주의가 그래도 그 중에 낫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발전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구라파에서는, 동구라파에서는 이미 폐기 처분된 그 사회주의 사상, 공산주의 사상을 따른다는 것은 역사에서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 위시에서 청와대나 또 법조계나 언론계나 모두가 다 일색으로 그쪽에 돼버려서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 더욱더 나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빚을 내서라도 바로 인기 영합주의, 포퓰리즘에서 바로 인기 영합주의가 돼서 자기 정권 유지에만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다른 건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채를 발행하고 빚을 내서 결국 그것은 우리 후손들이 감당해야 됩니다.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앞으로 얼마나 살지 모릅니다. 우리 자신들, 우리 같은 또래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손들이 어떻게든지 잘 되고 번영하고 발전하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빚을 많이 내서 이렇게 해서는 우리 후손들이 어떻게 될까 심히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도 국민들 중에서 한 절반이 세금을 내고 절반이 그 세금 낸 것 가지고 받아서 정부에서 주는 것을 소생하고 그렇게 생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권이 저렇게 어렵고 힘들고 하더라도 정권이 유지되는 것은 받은 사람들이, 받는 사람들이, 앞으로 받을 사람들이 계속 계속 지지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각성해야 됩니다. 복지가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선별 복지가 돼야 되지 무차별 복지 안 됩니다. 수입 있고 지출이 있어야 되는데 수입도 없이 지출만 한다면은 그것은 오로지 포퓰리즘에서 하는 것뿐이에요. 정권 유지를 위해서 하는 것뿐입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에서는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차별금지법, 동성애도 역시 거기 포함됩니다. 물론 동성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인격은 우리가 존중하죠. 사람의 생명이니까 사랑합니다. 물론 해야 됩니다. 그러나 동성애 자체는 그것은 엄연히 죄악입니다. 성경 말씀이 위배됩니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차별금지법 역시 그렇습니다. 만약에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다, 우리 기독교만이 유일한 종교다, 그렇게 되면 법을 위반한다는 거예요. 이 말이나 됩니까? 신앙의 자유라는 것은 뭡니까? 자기 믿는 그 종교, 자기 믿는 종교 마음껏 전도하고 마음껏 선교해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그런 세월이 온다면은 우리 교역자들은 죽을 각오를 해야 됩니다. 옛날 우리 선배들은 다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순교자가 왜 순교합니까? 복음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하고 복음 전하다가 생명까지 희생하는 겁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교회를 통해서 기독교가 유일한 종교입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다른 종교 세상 살아갈 때 필요하긴 하지요. 살아갈 때 좀 유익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종교는 오직 기독교뿐이에요. 누가 뭐라 해도 이건 사실입니다. 진리입니다. 만약 이것 때문에 잡혀가고 이것 때문에 죽으면 죽더라도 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순교자가 생기는 것입니다. 저는 절규합니다. 이 민족이 어떻게든지 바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눈물로 기도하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이 나라는 어떻든 번영한 나라가 돼야 됩니다. 그것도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유를 빼버리고 북한도 민주주의라 그럽니다. 그런데 자유가 없어요. 근데 불구하고 그것을 신봉하는 것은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어석이 고쳐지고 나라가 바로 되기를 우리는 간절히 바랍니다. 광복절을 맞이해서 특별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해방을 주셨는데 우리가 잘못하고 특별히 지도자들이 잘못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장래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암흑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어석이 헤어나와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번영케 해주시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저는 평소에 느끼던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당합니다. 그게 대처 방안이 뭐냐? 고난에 대한 대처 방안이 뭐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은 에돔에 대한 심판을 요약한 말씀입니다. 그 에돔이라는 그 나라가 바로 번영하게 살았는데 지금은 암흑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일이라는 곳은 에서가 살던 곳인데 에돔에서 한 사람이 와서 이사야 파수꾼에게 질문합니다. 이 밤이 어떻게 되겠냐? 밤이 어떻게 됐냐? 그건 지금 밤의 세월을 살고 있다는 그 뜻입니다. 밤의 세월이 뭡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그 에돔의 나라는 앗수르와 동맹을 맺고 한때 편안하게 잘 살았습니다. 안락하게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팽개치고 애굽과 동맹을 맺습니다. 아스돗이라는 왕과 동맹을 맺게 되고, 그렇게 하니까 앗수르 나라의 사르곤한 왕이 그냥 두지 않습니다. 바로 에돔을 굉장히 괴롭게 하는 거예요. 어렵게 합니다. 그게 바로 고통과 시련 가운데 밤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밤이 언제 끝났냐, 이 밤이 언제 끝났냐, 거듭거듭 파수꾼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파수꾼의 대답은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지금 태평성대에 살았지 않냐? 그런 가운데서 바로 살지 못하니까 바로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의 세월을 지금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바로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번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인본주의, 사람 중심은 절대로 안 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중심, 하나님 위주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들을 볼 때 역사에서 국가도 흥망성쇠가 있습니다. 흥할 때 있고 또 망할 때가 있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나라만 그렇습니까? 개인 마찬가지입니다. 즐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기쁠 때가 있습니까? 또 굉장히 슬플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불신자들만 그런 어려움을 당하느냐, 악인들만 그런 어려움을 당하느냐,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어려움을 당합니다. 성도들도 고난을 받습니다.
예수 잘 믿어도 어려움을 당합니다. 예수 잘 믿어도 굉장히 시련 가운데 헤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본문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보십시오. 바울과 실라도 큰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23절 말씀 우리 같이 봉독합니다. 23절 말씀 시작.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지금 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옥에 갇혀 있습니다. 굉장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시련을 당하고 있습니다. 곤경에 처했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것은 악인들만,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만 아니라 바울 같은 사람, 실라 같은 사람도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왜 빌립보성에 갔습니까? 그것은 오로지 목적이 전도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뭡니까? 전도입니다. 선교입니다. 전도와 선교는 교회의 사명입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전도하기 위해서 빌립보성에 갔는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좋은 일 한다고 해서 반드시 만사형통은 아닙니다. 좋은 일 하고도 얼마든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역사적으로 그렇습니다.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은 왜적을 물리치고 수군 통제사로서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거듭했습니다. 한산도, 또 당포, 목포 그런 데서 혁혁한 공을 세웠는데 원균이라는 사람의 모함에 의해서 수군 통제사 해임당합니다. 그리고 체포됩니다. 압송돼 갑니다. 매를 많이 맞고 감옥 살게 됩니다. 28일간이나 굉장한 시련을 겪습니다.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일하고도 어려움을 많이 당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적으로 사는 사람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제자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혼자 산에 올라가서도 기도하기 위해서 제자들 먼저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 따라서 바다 건너편으로 갈릴리로 가고 있습니다. 가는 도중에 풍랑을 만났습니다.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얼마나 고통이 많았습니까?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때 너무나도 위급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밤 사경에 물 위로 걸어가서 그들을 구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말씀 순종해도 그렇게도 어려움을 당하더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명령 따라서 갔는데 흉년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순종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만사 형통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 그렇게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도 흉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는 찬양대 열심히 연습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감사하며 찬양 올렸는데 찬양대원들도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역시 우리는 왜 이랬냐 너무 한탄하지 마실 바랍니다. 교회 교사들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땀 흘려 여름에도 아이들 가르치고 지도하는데 어려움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성도 마찬가지입니다. 11조도 하고 주일 성수하고 충성하고 봉사 잘하는데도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교회에 나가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움이 없다 이래 되면 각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인산인해를 이룰 것입니다. 각 교회마다 차고 넘칠 것입니다. 앉을 자리가 없을 정도로 빈틈없을 정도로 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에 교회에 나가면 고난이 없다 그러면 고난을 면키 위해서 교회에 나가는 것 뿐이에요. 그들에게 무슨 믿음이 있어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섬깁니다. 부모를 왜 공경합니까? 부모는 부모니까 공경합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 역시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 성령의 감동 우리가 예수 믿습니다. 이거는 내가 장차 얻을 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물론 믿으면 천국 가는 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육신의 안락을 위해서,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경제 문제 때문에 질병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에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시험에 들지 말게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시험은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모두 다 공이 다 당합니다. 그러나 시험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열심히 기도해서 시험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성에 갔는데 매맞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굉장히 고통 가운데 헤맵니다. 문제는 전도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무엇 때문에 감옥에 가게 된 것이냐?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귀신 들려서 점치는 여인을 고쳐주셨는데 그러면 모두 다 칭찬하고 감사하고 축하해야 될 일 아닙니까? 한 영혼이 귀신 들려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러면 그 영혼 우리 바울과 또 실라가 가서 고쳐주었으면 모두가 다 칭찬하고 모두가 다 함께 기뻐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돈줄이 끊어진 줄 알고 고소를 했습니다. 무리들은 바라보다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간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 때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다 구분없이 고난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처 방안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 대단히 소중합니다. 25절 말씀 우리 또 같이 봉독합니다. 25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러 갔는데 감옥에 갇혀 있으면 누가 전도하겠습니까?
아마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향해서 불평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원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여기 가둬버리면 하나님께서 전도하기 위해서 여기 보냈는데 바깥에 누가 전도합니까? 우리를 가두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한밤중에 기도하고 참회했더니 죄수들이 듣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도 한밤중이 있습니다. 인생길에서 어렵고 힘든 고난에 한밤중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기도하고 참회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떤 것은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힘으로서는 도저히 불가항력입니다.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속수무책입니다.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고난의 대처 방안은 기도하고 참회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기도하고 참회하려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야 됩니다. 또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내 아버지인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나무나 돌멩이, 바위 앞에 가서 우리의 소원을 빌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줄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전능하지도 전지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가서 빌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만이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바로 인생 고난에서 해결책이요, 바로 방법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황금만을 부르짖죠. 황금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여종이 그렇게 고쳐졌으면 칭찬하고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그것은 고소하고 바울을 오히려 고소했습니다. 무리들은 고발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돈이 사람보다 더 크게 보이는 게요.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물론 돈은 이 세상 살아갈 때 필요합니다. 없으면 불편하고 있으면 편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돈은 절대로 목적이 아닙니다. 황금은 만능이 아닙니다. 우리 머릿속에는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 위주로 살아갑니다. 신앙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 때 역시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되는 것을 깊이 명심해야 됩니다. 어떤 교회 집사님이 불면증에 시달리면서 식욕도 부진하고 의욕이 없습니다. 그때 목사님 찾아가서 상담을 하는 거예요. 자기 형편을 말하니까 집사님 누구 미워하는 사람 있습니까? 묻더래요. 예, 있습니다. 누굽니까? 남편입니다. 남편이 집을 나가서 다른 여자하고 7년째 살고 있는데 한 번도 기별하는 일도 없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때 목사님 얘기했습니다. 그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전부 다 만무답니다. 꿈에 나타날까 싶고 생각하기도 싫은데 무슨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하니까 목사님 하신 말씀이 그것은 첫 번째 남편을 위한 것도 있고 두 번째 집사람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평생 그렇게 불면증에 시달리고 식욕 없이 약하게 살았어야 되겠습니까? 집사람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가서 집에 가서 기도하려고 하니까 남편의 얼굴이 떠오르니까 너무너무 싫었습니다. 짜증났습니다. 굉장히 보기 싫은, 생각하기 싫은 그런 사람인데 기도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차츰차츰 기도가 나오더니 나중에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이렇게 남을 미워하다가 물론 하나님 나라 갈 것인데 그렇게 세상을 떠나서야 되겠느냐? 불면증에 시달리고 식욕 없이 힘없이 살아가서야 되겠느냐? 그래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40일 기도하고 난 다음에 기별이 왔는데 1년에 1,000만 원씩 7천만 원을 보내와서 내가 여기 정리하고 집에 돌아간다는 기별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집사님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이건 안 되는 일이에요. 속수무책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역시 기도하고 참여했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 살 때 어렵고 힘든 일, 어떤 사람은 질병을 말미암아, 어떤 사람은 가난을 말미암아, 어떤 사람은 자녀 문제로, 어떤 사람은 자녀 문제로, 이런 문제에 얽히고 설킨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안고 고민하고 고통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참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세상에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 가서는 완전하게 완벽하게 해결됩니다. 그러나 아픔이 없습니다. 슬픔 없습니다. 죽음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영영 참여하면서 영광 중에 기뻐하면서 살게 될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결국 이 세상에서도 모든 문제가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만약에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 나라 가서는 완벽하게 완전하게 해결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대처 방안이 기도하고 찬양했는데 세 번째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 보십시오. 세 번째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니까 그 결과가 무엇이냐. 26절 말씀 올리세요. 26절 말씀 시작. 예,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기도하고 참여한 대처 방안대로 하였더니 여기 옥문이 열렸습니다. 얼마나 기적입니까? 간수가 와보니까 옥문이 다 열렸습니다. 이것은 역사상 자기 경험으로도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하고 또 보지도 못한 그런 사건입니다. 옥문이 다 열렸어요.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와보니까 바로 죄수들이 도망도 가지 않고 넘넘하게 앉아 있습니다. 태연자약하게 앉아 있습니다. 그건 더 놀라울 일이죠.
만약에 죄수들이 다 도망가 버리면 간수가 죄수 되는 거예요. 그러나 도망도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망간 줄 알고 자결 하려고 칼을 빼서 하니까 내 몸에 손을 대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고 늠름하게 나왔습니다. 그 사실 보고 더욱더 놀라게 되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느냐 묻게 되는 것입니다. 죄수가 선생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 바로 죄수 같은 그런 삶을 살다가도 선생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바울 사도가 대답이 뭡니까? 어떻게 구원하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너 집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백성 됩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 나라가 나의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기서 간수가 그 말을 듣고 이제 선생되라. 그러니까 죄수가 선생되고 난 다음에 바로 그 말대로 예수를 믿습니다. 세례를 받습니다. 집에 가서 온 집안이 다 믿습니다. 그리고 온 집안이 크게 기뻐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비길 데 없는 것은 구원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조금 출세하고 성공해도 좋은데 그것은 일시적입니다. 부분적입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원의 은혜라는 것은 무한합니다. 영원합니다. 그 복을 우리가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내가 구원의 반열을 쓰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 갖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괴롭고 답답할 때 하나님, 잠시 받는 이 괴로움도 이렇게 어렵고 힘드는데 영원한 지옥 형벌 면하고 천국 백성 삼아주신 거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감격하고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죠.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기쁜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습니다. 그것은 극히 부분적입니다. 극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쁨 중에서 가장 큰 기쁨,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은 구원의 기쁨입니다. 구원의 기쁨을 가진 우리들이 아닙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어려움을 당합니다. 힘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도나 또 불신자나 모두 그렇습니다. 악인도 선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인생 여정이 그렇게 순탄하지 않습니다. 녹록하지 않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피곤하고 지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힘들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눈물로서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내 아버지십니다. 대처 방안이 무엇이냐? 틀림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참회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문제가 바로 닫혔던 것이 열리고 매인 것이 풀린 역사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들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가운데서도 이 말씀 따라 살기를 원하게 되오니 이 믿음 주신 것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바울과 실라는 전도하러 갔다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때 대처 방안은 기도하고 참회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한밤중에서도 인생의 고통 중에서도 인생의 무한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참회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내 아버지 되신 것을, 너무 내 주인이 되신 것을 확신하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대처 방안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바울과 실라가 한 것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그들에게 옥터가 열리고 착고가 다 풀리고 크게 역사해 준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역시 인생 문제에서 어렵고 힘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인생 모든 묶인 문제도 풀려지게 하시고 갇힌 것도 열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광복절을 앞둔 이 민족에게 하나님 은혜가 함께해 주시고 정치 지도자들, 청와대를 위해서 모든 분들 나라 장래를 위해서 정치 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믿는 사람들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간절하게 더 열심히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합나이다.
아멘.